갈라디아서 3장 3절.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아멘. 서울에 있는 어느 백화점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던 손님 중에 한 분이 그 운동화 끈이 풀려가지고 그 풀린 끈이 기계 사이로 말려 들어가면서 크게 다친 일이 있었습니다. 운동화 끈 매듭도 잘 지어야 되거든요. 매듭을 잘 지어야 되죠. 특별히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축복의 새해를 열기 위해서는 한 해의 마무리 매듭을 잘 지어야 합니다. 묶을 것은 잘 묶는 아름다운 매듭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어리석다고 그렇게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들을 향하여 책망합니다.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첫 매듭은 성령으로 잘 했는데 마지막 매듭이 왜 육체로 마치느냐. 처음이 좋았으면 끝까지도 좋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성령으로 마치는 사람입니다. 아름다운 매듭을 잘 짓는 사람이 지혜의 사람이요, 성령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벌써 오늘이 11월 6일 아닌가요? 한 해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세월이 빠릅니다. 이제 내년을 준비하는 때가 됐어요. 교회마다 정책당회를 하고 있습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 짓고 축복의 새해를 열어가는 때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어떤 매듭을 잘 지어야 될까? 첫째는 감사의 매듭을 잘 지어야 합니다.
절대 변하지 않는 8가지 성공원칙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성공한 사람은 3%밖에 안 된다, 그런 내용이 나와요. 100명 중에 3명만 성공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공자들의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실패자들과 성공자들은 차이점이 뭐냐면 생각의 차이가 실패와 성공의 사람들의 그 차이가 생각에 있다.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성공자는 언제나 좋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은혜롭게 생각하고 밝게 생각하고 환하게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하게 생각한답니다. 그러나 실패자들은 언제나 부정적이에요. 소극적이고 비판적이고 비관적이고 늘 불평, 불만, 원망하면서 패배주의에 사로잡혀서 사는 사람들이 실패자의 모습이라고 책은 그렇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축복의 새해를 2025년을 열어가기 위해서는 감사의 매듭을 잘 지어야 됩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 짓고 감사로 마무리 짓고 감사로 축복의 해를 열어가야 되는 거죠. 디모데전서 4장 4절에 보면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그랬어요. 감사하면 절대 버릴 것이 없도록 하나님이 다 사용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못 쓸 것 같은데도 감사로 받으면 그 못 쓸 것 같은 것도 아주 요긴하게 쓰여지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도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앤드류 존슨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그의 책에서 썼습니다. 야비한 사람에게는 감사를 발견할 수 없으나 교양 있는 사람은 감사를 한다. 그랬어요. 야비한 사람은 감사를 몰라요. 그러나 교양이 있는 사람은 감사가 있다 그랬습니다. 독일 격언에도 보면 감사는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한다 그랬어요. 감사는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사람도 기뻐한다는 거예요. 탈무드에 보면 세상에서 가장 부자가 누구냐? 돈 많은 사람이 아니래요. 감사하는 사람이, 항상 감사하는 사람이 세상에 가장 부자라고 탈무드는 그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것 가져도 감사 없는 사람은 부자가 아닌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건 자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감사가 안 나오죠.
정말 내가 가진 것이 이렇게 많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부자예요. 스펄전 목사님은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연장! 그의 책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불행이 찾아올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 불행이 딱 끝인데요. 형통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 형통이 계속 이어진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연구한 내용을 보니까요, 감사하면 9년을 더 건강하게 잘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사람은요, 감사하지 않는 사람보다 연봉이 3천만 원 정도 더 높대요. 감사하지 않는 사람보다 감사한 사람이 더 연봉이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하는 학생이 감사하지 않는 학생보다도 성적이 다 월등히 좋다고 합니다. 우리도 감사로 한 해를 매듭을 잘 짓고 감사로 축복의 새해를 풀어간다면 우리의 앞길은 맑고 밝고 환한 길이 되리라 확실히 믿습니다. 두 번째로, 아름다운 매듭은 어떤 매듭이냐면 첫째는 감사의 매듭, 둘째는 화목의 매듭입니다. 화목의 매듭. 금년 한 해에 우리를 힘들게 한 사람이 누굽니까? 올 한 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이 누굽니까? 용납하고 불쌍히 여기고 이해하고 긍휼히 여기고 용서해 준다면 대인인 거예요. 대인. 그 사람이 큰 사람입니다. 몰라서 그렇지. 저 알면 저럴 수 있을까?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손해본 거 하나님이 다 갚아주시겠지 하면서 억울하고 원통하고 답답하고 힘들어도 하나님은 다 아신다 하면서 화목을 향하여 화목의 매듭을 잘 지을 때에 우리의 내일은 맑고 밝고 환한 내일이 되는 것입니다. 서먹서먹한 사람들에게 화목의 화해의 손을 내밀고 화목의 손을 먼저 내밀 때에 자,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야, 그래, 잘했다. 잘했다. 욥기 22장 21절에 보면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그랬어요. 어떻게 복이 임한다고요? 하나님과 먼저 화목해야 돼요. 그리고 평안을 얻어야 돼요. 그래야 복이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목의 매듭을 잘 지어야 됩니다.
꼬인 매듭, 하나님과의 꼬인 매듭 잘 짓고 하나님과 맺힌 매듭 잘 풀고 하나님과 언약의 매듭 잘 맺고 새롭게 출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17장 1절에 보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집에 마른 떡 한 조각밖에 없다 할지라도 화목하면 그것이 천국입니다. 고기로 만든 반찬으로 가득하고 먹을 건 넘친다 할지라도 거기에 다툼이 있고 싸움이 있으면 그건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잘못된 매듭 잘 풀고 사랑의 매듭 잘 맺고 아름다운 한 해를 마무리 짓고 축복의 해를 열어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4절 먼저 형제와 화목하라 그랬어요. 우리 형제들과 화목하시기 바랍니다. 형제들과 맺힌 매듭 잘 풀고 사랑의 매듭을 잘 맺고 새롭게 축복의 새해를 펼쳐갑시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3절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랬습니다. 우리끼리도 화목하지 못하고 우리가 누구와 화목할 수가 있겠습니까? 한피나는 형제들과 화목하지 못하고 어떻게 우리가 누구와 화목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믿는 자들끼리 화목해야 되고 우리 가족 식구들끼리 화목해야 되고 우리끼리 매듭 잘 풀고 사랑의 매듭 잘 맺고 새롭게 새 출발을 펼쳐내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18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목하라 그랬어요. 할 수만 있으면 우리가 모든 사람과 화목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느니라 그랬어요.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받은 자들입니다. 화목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종이에 손을 벤 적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아픈지 말이죠. 종이에 손을 베어도, 종이에 손 베어도 그렇게 아픈데, 생각 없이 가볍게 내뱉은 가벼운 말들이 남에게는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반성하고 또 반성하면서 2024년 올해가 가기 전에 나로 인해서 마음을 베인 분들께 용서를 구합니다. 내가 말을 함부로 해서 말을 생각 없이 가볍게 내뱉어서 마음에 베인, 마음의 상처를 입은 여러분들 용납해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가 잘못했습니다.
화목을 위해서 우리가 손을 잡으십시다. 화목의 매듭을 잘 지으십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아름다운 매듭은 어떤 매듭이냐? 옛사람의 매듭을 풀고 새 사람의 매듭을 잘 지어야 됩니다. 옛사람의 매듭은 풀어서 내쫓아버려야 됩니다. 새 사람의 매듭을 잘 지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악인이 쌓은 많은 재물은 누구에게로 돌아가죠? 결국 남 좋은 일 시킨다고 잠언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옛사람의 모습으로 아무리 많은 좋은 것 쌓아봐도 결국 남 좋은 일 시킬 수 있습니다. 다 많이 가져서도 내 것 아니에요. 다 날아가 버려요. 그러므로 옛사람의 매듭을 다 풀어서 쫓아내고 새 사람의 매듭, 하나님 원하시는 성령의 사람의 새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잘 갖추어야 될 것이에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큰 부자가 된 중국 사람 이야기를 잠깐 소개할게요. 젊은 나이에 그 큰 부자가, 중국 부자가 죽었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이 된다는 것은 다 손대가지고 큰 부자가 된 사람인데 갑자기 죽었습니다. 그 부인이 남편의 재산을 물려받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380억 원 정도 예금을 가지고 이제 살게 됐어요. 남편은 죽었지만 아내는 380억 원의 큰 현찰을 은행에 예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구하고 또 재혼을 했는데 누구하고 재혼했냐면 남편을 모시고 다니던 운전기사와 이 부인이 재혼을 했다고 합니다. 그 운전기사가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전에는 내가 사장님을 위해서 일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봤더니 사장님이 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셨네. 그렇게 운전기사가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재물과 아내가 딴 사람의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 아니에요. 꿈에도 본 적이 없을 거예요. 내 아내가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고 내 재산이 다른 사람 재산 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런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축복의 열매를 남에게 뺏기지 않고 이 땅에서 누리고 천국까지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옛사람의 매듭은 빨리 풀어서 쫓아내야 됩니다. 새 사람의 매듭은 아름답게 잘 매듭지어서 새 사람으로 준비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새 사람을 입어야 됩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새 것이 되어야만 합니다. 찬송가에도 이런 가사가 있죠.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되듯이 우리는 새로운 축복의 내일을 새 사람으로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새 사람을 입으라.